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팥죽 먹어봅니다. 집에 와서 뚝딱뚝딱 만든 오이김치, 그리고 건강에 좋은 파프리카 노란색, 빨간색과 함께 먹어봅니다. 잘 먹겠습니다. 저는 새알도 좋아해요. 이거는 시장표. 시장 진짜 시장에서 잘하는 팥죽집이에요. 가성비 좋아요. 육천 원. <laughs> 먹어보겠습니다. 새알입니다. 음, 음, 역시 맛있습니다. 동지 앞두고 팥죽을 먹을 수 있죠. 음, 저는 동지도 그렇지만 사계절 중에 팥죽이 당긴 날은 이렇게 사서 먹습니다. 이번엔 파프리카도 먹어볼게요. 음, 음, 아삭아삭 신선하지요? 아주 싱싱한 파프리카. 노란색은 두 개에 천 원, 빨간색은 한 개에 천 원 주고 샀습니다. 건강에 좋으니까 먹어줘야겠죠? 음, 새알입니다. 또 먹어볼게요. 음, 이게 양이 되게 많은 것 같아도 먹어지더라고요. 이 인분 정도는 되는 양이에요. 엄청 많아요. 음, 음, 먹고 먹다 보면 이렇게 천천히 먹다 보면 음, 와, 이거 보세요. 음, 새알. 음, 새알이 엄청 많아요. 이거 보세요. 음, 진짜 많죠? 이거 보기에는 비주얼이 그렇긴 한데 팥이라서 뭐 화면으로 담기엔 너무 아쉽긴 하네요. 자, 새알 보이시죠? 또 먹어볼게요. 음.